고기는 저 오늘 할당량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어허, 신음소리를 자꾸 내고 지랄이고.
음.
에이! 어머 어머! 에이 씨발. 자, 이것도 먹으려고 하면 째기가 좀 힘들잖아, 그죠 여러분? 자, 이거를 또 이제 먹기 좋게 손으로 이제 잡아 째는 거지, 이렇게. 이거 먹으면서 번거롭다 또 째가 먹기는. 이 한입 딱 손으로 째가. 또 손톱 보고 남 손톱 보고 님 씨발 그 손, 맨손으로 쬐님 아니면 된반말. 통으로 넣겠습니다. 어이. 또 고기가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으니까. 묵은 김치 지금 이제 김장할 철이라가 묵은 김치가 그다지 인기가 없어요, 여러분. 어. 손으로 조금 째주는 거래요, 이거는. 들기름을 넣겠습니다. 마늘 같은 것도 굳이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설탕 좀 넣겠습니다. 음, 저 잡내를 조금 없애기 위해서 설탕을 조금 넣어주세요. 올리고당도 설탕 많이 안 넣었어요. 윤기를 살리기 위해서. 음, 참치 액젓을 조금 넣을게요. 청양고춧가루입니다. 끓여줍시다. 이 밤이 새도록. 자, 여러분. 자, 뚜껑을 닫아주세요.
A few minutes later.
자, 조금만 더 익혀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저 옮겨도 되겠는데 조금만 더 익혔다가. 오겹살입니다. 오겹살. 자, 됐습니다. 밥 먹자, 밥 먹자. 아, 아, 배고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아유, 이거 맛있네, 고기도. 먹어봐. 야, 밥이 너무 많은데, 나. 밥 좀 줄게, 너. 밥 더 먹을까, 이거?
많이 안 먹어요.
뭘 많이 안 먹어요. 자. 어, 맛있다, 여러분. 아! 아! 김치하고 싸서 먹어야 돼. 김치하고 싸서. 아, 기똥차게 맛있습니다. 꼭 따라해보세요.
음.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 거 맞죠, 여러분?
음. 야, 오겹살도 엄청 부드럽네.
음, 음. 고기의 육즙이 모아 모아 모아서 나옵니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고기. 마지막 후춧가루. 아, 맛있다, 여러분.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참치 액젓만 넣었습니다. 설탕, 어, 설탕, 물엿, 들기름, 멸치 대가리 띠는 거, 예.
야, 다른 반찬 손이 안 가네 또.
청양고추 매워요. 약간 맵고 매콤하고.
아, 또 맛있네.
빵실이 레시피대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다시다도 안 넣고.
음.
김치의 묘한 맛도 즐길 수가 있고, 여러분.
음.
좋대는 맛입니다. 좋대는 맛. 고기는 저 오늘 할당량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오호, 신음소리를 자꾸 내고 지랄이고.
음.
에이! 어머, 어머! 에이, 씨발. 아, 배불러다.
여러분, 고기가 와, 진짜 부드럽고 고기는 조금 연하면서 어,
오겹살. 그리고 굉장히 구수합니다. 구수하고 육즙도 나오고.
육즙도 많이 나오고.
에이! 에이, 씨발놈아. 코프록 지랄이고. 에이, 씨발, 진짜. 야는 좀, 아, 이상한 알아, 야는. 에이, 씨발, 진짜.